섀도우리그 일 차 시즌 팔 강 두 번째 경기입니다. 문장재호 선수와 FoCuS 엄효섭 선수의 나오전 전장 투리버스로 경기 바로 가겠습니다. 보시는 지역은 파랑색 나이트엘프 위메이드 폭스팀의 문장재호 선수의 진영이죠. 일곱 시 진영입니다. 다음 한 시 노랑색 오크 모자이 FoCuS 엄효섭 선수의 진영.
참 요적도 이맵도 터번이 없다는 게
음...
그 터번에 있는 영웅들이 아무래도 나이, 나이트엘프가 쓰기 가장 좋다 보니까 문엘이라는 것 때문에.
그렇죠. 예, 최적화돼 있죠.
예. 예. 어 근데 지금 워사냥을 안 가져가고 있죠.
오, 그것도 좀 의아하네요.
예, 헌트리스 빌드인 것 같고 일단 자, 지금까지로 보기에는.
음... 요즘에 헌트리스 빌드를 참 선수들이 안 쓰는 이유가 좀 안 통해요. 그게 예전처럼 막 뭐 only dryad build도 좀 잘 안 통하는 분위기고, 예, 곰, 빠른 곰도 애매하고.
그쵸. 오크 선수들이 너무 많이 발전해가지고 대처법 같은 게.
네.
자, 일단 헌트리스 빌드는 맞는 것 같죠.
네. 영웅이야 당연히 데몬헌터일 거고요.
음, 키퍼일 수도 있긴 있지만은 데몬이 좋겠고, 아 그래도 키퍼 헌트리스 빌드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드라이어드로 가겠다.
어?
아니면 올인?
원 헌트리스 빌드보다는 이 맵은 투 헌트리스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음, 아직 모르긴 하죠.
음, 네.
이- 위습이 얼마나 보는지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일단 장재 선수가 키퍼 뽑는 거 보면은 프텍을 염두에 두, 두게 되거든요.
네네.
저, 그 FoCuS 선수가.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몰래 프텍도 그렇게 뭐 잘 통할 거라는 생각은 사실 안 들고요.
음.
지금 위습이 지금 나오는 것보다 한 개가 더 찍히면은 그 뭔가요? 홀업할 가능성이 일단은 크거든요. 어, 근데 문해를 먼저 짓네요, 빌드가.
어, <laughs> 독특하네요, 이것도.
예, 그러면서 월을 또 지어주고 있고, 예, 나무를 최대한 많이 캐고 시작을 하겠다.
헌터스월. 음, 원 헌트리스 홀업 가면서, 네.
예, 홀업 가는 것 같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키퍼 보고서 이제 FoCuS 선수, 요즘에는 오크 유저들이 키퍼를 보면 그에 맞는 대처를 미리미리 해놓더라고요. 본진 쪽에다가 뭐, 뭐 스택링.
예, 그쵸. 이제 키퍼 같은 경우는 같이 레벨업 하지 말자 모드의 이제 그런 운영을 보여주게 되는데,
음, 네.
거기에 맞서서 얼마나 이제 잘 무시하고 사냥을 할 수 있는가도 중요하고,
그렇죠.
키퍼 같은 경우에는 늦추는 것밖에 없어요. 죽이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고, 키퍼로 그 오크 유닛들을 특히나 그런트 같이 체력 많은 유닛을 잡으려면은 키퍼가 먼저 썰리죠, 그냥.
피온 정도 견제하는 게 최선일 텐데, 예, 이게
견제죠, 견제. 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최선인데,
근데 그거조차도 자살시킬 수 있을지 모르겠고요. 포커스, 어, 지금 보고 있죠. 포커스 선수가 자살시키려고.
아, 들어갔어요.
아, 들어갔어. 와, 키퍼 진짜 약하다. <laughs>
예, 이게 그 뭐죠? 바로 바로 옆에서 entangle 당했을 때는요, 그 키퍼가 계속 때려도 아슬아슬하게 들어가더라고요.
예, 키퍼가 한 네 대인가 다섯 대인가는 때려야 되는데, 예.
다섯 대 정도로 알고 있는데, 예, 아, 참 애매하네요. 피 터지게 맞으면서 잡으려고 한 건데.
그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블레이드 마스터가 스피드 부츠를 사지 못하도록 이렇게 시선을 잘 끌어줘야 되죠.
음, 장재호 선수 역시 본진 Tree of Age 중반 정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근데 이 헌트리스 build가 또 참 약한 게
네.
오크가 뭘 하더라도 맞춰잡기가 쉽기 때문에 일단
음,
특히나 요 옛날같이 뭐 일일이 체제 가끔씩 있었잖아요.
네.
옛날 같은 경우에는 그럴 땐 그냥 오크가 링크 없이 그런트, 코도, 이제 레이더, 디몰
음,
이조월하면 이제 어나머 군단이 그냥 싹 녹아버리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역시나 웜을 올려주고 있어요.
그쵸?
뭐 어떤 그 저 build에는 워밀이 예, 꼭 있어야 되니까.
코드비스트 결국에는. 그쵸? 어 근데 지금 아 워 사냥 견제로 온 거네요. 지금 뭐 하나 했더니
어?
A town is under siege.
그냥 사냥을 해버리나요?
예, 아이템 빼먹겠다. 키퍼 지금 위에 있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가능한 플레이죠.
네네네.
자, 이번에는 피전 피온 한 마리 잡아줬고.
네.
어 근데 좀 무리겠는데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장재호, 예.
아 지금 또 눈치, 눈치 싸움 하고 있네요, 서로가. <laughs> 장재호 선수가 이게 second을 demon을 뽑을 것인가 안 뽑을 것인가
A town is under siege.
에서도 많이 갈리거든요.
음. 근데 참 선키퍼 원영웅에서 좀, 좀 그래요. 이 영웅은 크면 클수록 더 불안한? <laughs>
아 같이 크면은 불리하긴 한 건 맞죠, 확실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그러니까 뭔가 키퍼가 한 삼 레벨 정도 내에서 끝내버리는 그림이 가장 이상적인데,
그쵸? 아 이거 리비 써서도 잡을 수 있는 그런 위치고
어우, 그런트들이 각 딱 잡고 있는 거 보세요.
못 움직이죠 저러면.
<laughs> 아, 예, 완전 무섭죠?
저 일단 치즈가 아 빠른 곰탱이네요. 빠른 곰탱이. 근데 블레이드 마스터가 내려가는데 뭐 로어는 지킬 것 같고요. 저 로어 두 개를 본 다음에 이제 포커스 선수가 체제를 맞춰서 가겠죠.
음, 그냥 저렇게 가면 섀도우 세컨 섀도우 헌터 뽑고 코도비스트, 그다음 소수 레이더 뭐 이렇게 그냥 코도비스트 섞어주면 딱딱딱 맞추더라고요. 그 어? 근데 웬 디몰이죠?
어, 지금 요거 엠신공 하려고 위습으로. 아, 눈치 채고.
예. 어 근데 지금 포커스 선수가 좀 의아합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디몰이에요? 섀도우 헌터 그냥 끝내버릴 생각인가요?
어, 그럼 이거 그냥 끝내버리겠다. 예, towering이네요, towering. 독타, 독타 towering. Blade Master 이 레벨을 찍고 일꾼 데리고 가서 저 곰탱이가, 첫 곰탱이랑 이제 뭐 한 두 마리 정도, 한두 마리 있을 때만.
음... 한 마리 정도긴 했네요. 딱 타이밍 재고 가면 한두 마리? 아, 이거 세컨 영웅 나왔죠, 데몬헌터.
그쵸. 그 분명히 장재호 선수는 막으면 안 되고 먼저 와가지고 이렇게 한번 시간 끌어주는 게 훨씬 좋고요, 당연히.
네. 음, 아, 독타 towering.
역시 독사 towering 맞죠?
mana burn해서 mana 미리미리 깎아주는 판단 좋고요.
그쵸. 아, 그런 타이밍 끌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데, 어, 엠신공 하려고 하고 있죠?
오, 방금 mana burn 하려다가 데몬헌터 객사하실 뻔했어요.
아, 이거는 그냥 뭐 헌트리스를 준다 그러더라도 시간을 끄는 데 의의가 있기 때문에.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네.
자, 일꾼 가죠.
달리죠. 엄효섭 선수도 지금 여기서 끝내겠다는 겁니다.
어, 근데 섀도우헌터 힐링 salve가 두 개밖에 없다는 게 약간의 불안 요소가 될 수 있고, 스피드 부츠도, 스피드 스크롤도 없죠.
아, 그런 좀 변수가 있긴 있네요.
예.
확실히 좀 이 빌드가 좀
자, demon orb부터 사야죠, 빨리.
돈이 없죠, 지금. 돈이 없어요.
곰탱이 찍고, 예, 돈이 모자라요, 돈이.
곧 마스터 트레이닝 하고 있고. 어, 근데 곧 마스터 트레이닝 타이밍 나오겠는데요?
예, 나오죠. 두 마리 정도 있을 때. 딱 두 마리 때 나오죠. 자, towering 때.
아, 이게
아, 리주 제대로 걸렸고. 결국 디몰만 잘 깨주면 된다.
Town is under siege.
어, 이거 디몰 그냥 너무 쉽게 내줘버립니다, 디몰을.
예. 저 디몰은 줄 생각으로 지금 가만히, 가만히 있는 거죠. 문해를 일부러 깼거든요. 왜냐하면은 그, 뭐야, 문해를 이 타이밍 때 오십까지 막 늘려주긴 사실상 어렵거든요, 나이트가.
아, 곰이 못 나오네요.
예, 그렇죠. 지금 나오는 것만 오크 몸빵으로 버티면은 그 이후에 충원이 안 되도록 이제 하기 위한 거죠.
음, 인구수가 막히면
그렇죠. 지금 마지막 Rejuvenation 썼거든요, 이게.
네.
아, 근데 장재호 선수 targeting 괜찮고요. 근데 독타도 정말 지금 <laughs> 압박이죠.
아, 이거 포커스 선수도 타워가 완성이 안 되면 또 장담 못해요. 데몬헌터, 데몬헌터, 데몬.
자, 보존이 있긴 있는데 문해를 없고, 이거는 이제 potion 계속 먹어가면서 싸워야 되고요.
네.
지금 뭐야, 포커스 선수가 노려준 거 그대로 됐죠. 인구수를 뭐야 문해를 없애가지고 지금 더 이상 유닛 충원이 안 되도록 한 건데 Demolisher가 한 개라도 살아남았어야 했는데 이게 좀 아쉽네요.
음, 디몰이 없는 게 지금 오고 있죠?
예. 지금 뒤, 뒤에서 이거 곰 쌓일 때까지 계속 버티면 되거든요. 버티면 양념해주면서 keeper로.
그렇죠. 그리고 타워 위치가 <laughs> 뭔가 이렇게 그, 어, 큰 피해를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위치가 아니다 보니까
예, 그렇죠. 그리고, 아, 그리고 장재 선수 제일 중요한 게 상점이에요. 상점. 결국에는 이런 상점한테 아,
어어어! 섀도헌터 죽어요! 아, 섀도헌터 죽겠네요. 섀도헌터 전사.
아, 걔 한번 움찔해가지고 그러면서 레벨업.
예. 쭉 뺐으면 살았을 텐데.
그렇죠. 아까 역시 스피드 스크롤이 없다는 게 좀 여기서 또 이렇게 되네요.
음.
지금 곰 나오면은 다 rejuvenation 쓸 수 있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디몰?
A town is under siege.
장재 선수는 저 타워 바깥에 이제 사거리 밖에서 쭉 버티고 있다가
갓, 예.
곰 저 색, 글쎄 요거 가져가기는 좀 불안하고 한 마리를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죠.
더 모아야죠? 야, 로어 들어서 뒤쪽으로 빼주는 판단도 좋습니다.
그렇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결국에는 요거는 문에 이제 이, 아, 글쎄요, 애매하거든요. <laughs> 진짜 지금 사, 상황이. 섀도헌터가 어, 어, mana를 사야죠.
A town is under siege.
돈이 없네요.
어? 아, 진짜 애매하네요.
예, 굉장히 애매한 상황인데 섀도헌터가 딱 도착하긴 할 것 같거든요.
<laughs> 네. 문해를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주곤 있는데,
그렇죠. 문, 이, 이게 결국에는 문해를 얼마나 잘 깨냐 시합이에요. 저 Demolisher로.
음,
아, 수리 못해주도록 keeper targeting 괜찮고요. 결국 실제 데미지는 다 타워가 입히는 거거든요.
네네. 어, 그런트 너무 내줘요?
어, 그런 너무 들이대는데요. 아이고.
Town is under siege.
아, 그런트 다 내줬어요.
어, grunt가 더 와야 되는데 충원이 돼야 되는데
이러면은 장재호 선수가 뭐 병력이 좀 쌓이면서 버텨나가는 또 그림이기도 하고, 아, 근데 문엘 하나씩 파괴시켜주는 판단 너무 좋네요.
예, 굉장히 애매해서 아, 장재 선수도 지금 그 들이대가지고 뚫는다는 확신이 없다 보니까 지금 못 들이대고 있는 거거든요.
예, 타워 개체수가 다섯 개면,
예, 지금 곰 rejuvenation mana를 기다려야 되는 건데 리쥬 mana가 없죠, 아쉽게.
네.
그럴 때는 못 들이대고 있죠. 그, 이러면서 계속 무빙 샷 하면서 데미지 누적시키고 있고, 조금 아쉬운 건 포커스 선수가 여기다 상점 하나만 지으면 더 좋겠는데
음, 지금 좀 여유가, 나무 여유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예, 지금 grunt 빨리 뽑아야죠, 한 개.
없어가지고,
지금 코드비스트라던가 레이더를 뽑기 위해서 네, 그 비스토리 지어주고 있죠. 그 포커스 선수가. 아, 장재호 선수 그냥 아까 타워 세 개만 했을 때 그냥 밀어붙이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요.
네네.
섀도헌터 없을 때.
음, 좀 무리가 되더라도.
예, 지금 보니까 지금 문엘 하나, 결국에는 그 포커스 선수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장재호 선수의 유닛이 이 이상 안 늘어나게 하는 거. 이 곰을 죽이는 게 아니고.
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요 전략 같은 경우에는 그 노르도 옆자리일 때 과거에 오크가 나일 옆자리면 질 수가 없다는 소리가 있었거든요.
네네. 음, 계속해서 이렇게 압박하면,
곰탱이 빌드가 유행할 때. 예, 그게 노르도 옆자리에서 무조건 이거만 썼어요. 거의. 무조건은 아니지만 거의 다.
어,
그러다 보니까 나일이 이거 어떻게 이기냐고 막.
오, 크리티컬 막 터져요.
집중 걸려주고 있는데. 아, 디몰 역시 세죠. 그리고 포커스 선수가 잘하는 게 그, 그 독타를 아까 한꺼번에 다 안 쓰고 좀 나눠 썼, 썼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 mana가 한 번 더 남아있거든요.
네네.
아직까지는.
음,
근데 mana burn 나가네요. 자, 장재호 선수는 인구수를 오십까지 곰으로 채우면 된다는 건데 이게 조금 뒤를 봐가지고 멀티를 해도 될 것 같고 돈이 이제 어차피 남기 때문에 이제 슬슬. 아,
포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도 장재호 선수 문에 많이 늘려놨죠.
예.
파괴되는 거 이상으로.
뒤쪽에.
예. 막을 줄 알죠, 확실히. 많이 당해봐서. 상점, 상점이 필요해요, 포커스 선수는.
예, 왜 상점을 안 질까요? 포커스 선수도 그냥 무리를 안 하는 건지 본인 쪽에 투비스티얼에서 레이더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저거 일꾼 잡히면 안 되거든요. 아, 근데 이 스킬짜리 인탱글에서 잡히나요? 아이고. 지금 포커스 선수는 일, 뭐야. 포커스 선수 일꾼만 잡으면 된다는 거예요, 키퍼는.
음,
요게 일꾼이 한 개 정도는 더 원정을 와가지고 상점만 지으면은 딱 완전히 갖춰지는데, 장재호 선수의 예, 곰이 늘어난 거를 지금
가서 사가지고 오네요. <laughs>
A player's forces are under
못 막고 있죠, 더 이상.
네.
attack.
지금 타워가 개체수가 꽤 되기 때문에 그나마 여기서 농성을 할 수 있는 거지.
그렇죠. 저 마지막 곰이 나오면 아마 칠 거거든요, 장재호 선수가. 그러면은 막을 가능성이 조금 생기죠. 아, 장재호 선수 판단 좋죠.
아, 이제 코도비스트 나오는데.
멀티 쪽 가는 거 좋죠, 판단. 어, 빈집털이 가나요, 설마? 포탈이 없는데? 안 되는데, 빈집털이는?
어, 그건 아니죠.
예, 상점을 사냥하려고 데몬헌터 삼 레벨 찍으려고 하나요?
아, 여기, 어? 아, 포탈이 꼭 있어야 되거든요.
어?
만약에 찌르기를 갈 거면.
엘리전 가겠다라. 지금 그 위습으로 정찰하고 있죠, 장재호 선수가.
음,
예, 보니까는 어? 별거 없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거 같아요.
그냥 stronghold 테러.
예. 여기서 어 근데 키퍼
키퍼가 살아, 산단 전제하에 얘기거든요?
어 거기다 곰탱이 하나 지금 부대번호 잘못 짜여져가지고 같이 빨려 들어갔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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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보존 스텝.
Town is under siege.
홀 테러하고 엘리전 가겠다. 괜찮은 판단이죠.
자, 이렇게 되면 장재호 선수, 아, Nature's Blessing 업그레이드가 조금 더 빨리 됐었는데 아쉽죠. 아, 판단 괜찮죠. 이러면 또 그 왜냐하면 장재호 선수는 아무래도 건물들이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큰, 네네. 음, wisp도 많이 빼놨고요.
그렇죠. 그러면서 일부러 지금 레이더 피를 빼주고 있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레이더 피만 일부러 빼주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키퍼는 지금 포탈이 좀 의미가 없는 게, 예.
후타를 못하죠.
<laughs>
A town is under siege.
포커스 선수는 저 다른 거보다 로어 두 개를 부숴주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저게 아니고.
음,
아, 장재호 선수 트리질 나무를 남겨놨어요. 돈이랑. 뭐야, 포커스 선수 본진에.
그에 비해서 포커스 선수는 없죠.
그쵸. 돈이 아예 없죠.
예. 방금 수리하느라고 버티면서,
어, 키퍼, 키퍼. 키퍼 저거 잡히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이고, 잡혔네요.
아, 이거 잡혔네요.
예, 잡힌 거고 이거는. 예, 죽기 전에 레이더 하나 잡아주는 거 좋고요.
A town is under siege.
글쎄요, 포커스 선수가 이 위쪽에 있는 트리가 보인다면은 저 트리를 깨고 시작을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음,
그쵸. 아, 곰 하나 끊기고 또. 여,
피온 포커스 선수도 이제 어, peon들은 다 빼놨고,
그쵸. 다만 돈이 없기 때문에 이 타워 라인이 밀리게 된다면은.
이 타워 라인 생각보다 밀기 어려워 보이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생각보다. 어, 네네.
음, 근데 자, 그 포커스 선수가 유닛이 분산되어 있는 상태라면은 곰으로는 밀고도 남거든요.
Town is under siege.
음,
아, 그럼 장재호 선수 본진 바꾸기. 장재호 선수가 더 할만해 보이죠.
이제 포커스 선수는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이고, 아이템 다 팔아야 되겠는데요.
그쵸.
있는 거.
아이템이 뭐가 있죠? 다 팔아도 홀 못 짓죠, 이거.
프로, 프텍링. <laughs>
예, 다 팔아도 홀 못 짓고.
네.
대형 마력전 저거를 글쎄요, 파는 거보다는 엘리전 하는 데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거 써야죠.
Town is under siege.
네, 이건 써야죠.
장재호 선수도 지금 건물 지을 자원이 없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게 전부네요.
예, 그쵸.
지금 이쪽에 지어져 있는 게.
때문에 요거로 그냥 뚫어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
음, 뭐 다른 거 때리지 말고 그 건물 일 점 사를.
예. 그 곰, 그, 그니까 레이더로 곰만 다 ensnare를 걸어버리고 데몬의 데미지를 그냥 맞아주면서 싸워도 되겠고요.
네. 음, 아, 이거 모르겠네요. 아직, 예, 두 선수의 경기가 아직은 모르겠는 게,
예, 아직 모르죠. 그 장재호 선수가 일부러 이렇게 하려고 Nature's Blessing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었는데 업그레이드가 안 됐었죠.
음,
그리고 만약에 저 Rejuvenation 데미지를 무시하고 그 포커 선수가 만약에 데몬 kill을 할 수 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면 더 얘기가 달라지는 거죠.
음, 영웅 잡으면은 확실히 승기 굳히는 거죠.
힐링이 이번에. 아, 이거 힘싸움 하겠다는 생각이네요, 포커 선수.
아, 헬스스톤까지.
예. 예.
어?
힐링 스크롤 하나 산 게 낫지 않을까요, 그냥?
헬스스톤 팔았어요?
예, 팔았, 팔았죠, 팔았죠. 어, 글쎄요.
그러면은,
시간 끌려서 좋을 게 없거든요, 포커 선수는.
네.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포커스 선수 역시
아, Demolition 이건 힘싸움 해야 돼요. 이건 힘싸움 가야 돼요. 포커 선수가 그 이길 수가 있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섀도우 헌터라는 존재 때문에 최대한, 최대한 사냥을 해가지고 힘을 기른 다음에 한 방에 끝내버리겠다.
음,
어차피 지금 나이트엘프가 돈이 많다 그래서 뭔가 뽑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장재호 선수는 그, 아, 지금 곰 한 마리 한 마리씩 Rejuvenation 쓰려고 맞추는 거 보세요. 상대방이 dispel이 없기 때문에 장재호 선수의 진영 잘 잡아놨고.
지키고 있어요, 장재호 선수. 어디?
어, 근데 포커스 선수 제플린 완전히 베스트 초이스죠. 대박 이게.
아, Demolisher로.
예, 이게 대박이죠 진짜. 와.
데몬헌터 맹독의 오브도 없네요, 이제 보니까.
아, 팔았나 보네요. 예.
네, 아까 있었는데.
예, 거기다 비스트 스크롤도 지금 필요가 없죠, 아이템이.
아, 이건
아, 포커 선수 그림 잘 만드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제플린으로 견제하고, 그 다음에 자신도 자원만 쌓이면은
그쵸. 그리고 다른 거보다 영웅의 힘에서 차이가 나죠.
예. 음, 레벨업에서 이제 차이가 나다 보니까.
그쵸. 똑같이 레벨업에서는 오크 형들이 훨씬 좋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아, 이 포커 선수가 좋은 그림을 가는 분위기죠.
그런데 이제 어디,
저 키퍼가 나오기 전에 저 들어갈 것 같거든요.
아, 알타 완성되기 전에
예.
마나룬.
아, 저 안쪽에서 지금 위쪽으로 뚫어가지고 그 나이트엘프 금강 위쪽까지 뚫어가지고 이제 건너뛰기 해가지고 나이트엘프 금강을 깨주겠다.
아, 조금씩 조금씩. 예.
와, 포커 선수 좋은데요, 저거?
괜찮은데요? 예.
대박인데.
조금씩 조금씩 가서. <laughs>
그쵸. 조금 더 가까이 가야죠. 아, 대박.
예, 어우.
이거 wisp이 몇 개 없어가지고 수리만 해야 되거든요, 이 정도 숫자면은. 아, 못 때리죠. 곰만 있어서.
와, 여기서 닿네요, 여기 다?
와, 이게 되네요, 이게. <laughs> 정말 창조적인 플레이.
와, 이거 wisp 수리 못해요. 아니, 뭐야.
그리고 섀도헌터가 지금 모든 스킬이 일, 일 스킬씩 세 개 다 찍혀있거든요, 지금.
네네.
근데 지금 여기서 사려에 찍으면 힐링 웨이브 이 스킬 찍죠. 대박이네요, 진짜. 키퍼는 뽑았네요, 근데.
와, 이거 금강 깨졌어요. 그나마 삼천밖에 안 남은 금강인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쵸, 이러면은 여섯 시 쪽으로 이사를 가겠죠.
아, 그러네요. 아, 진짜 이것도 문엘도 깨고요.
그쵸. 어, 근데 키퍼가 나오면은, 어, 힘싸움이 애매하거든요.
네네. 어? 음,
알타, 어, 알타 깨러 가죠. 알타 깨러. <laughs> 대박.
알타 깨러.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laughs> 아, 이거 알타 깨지겠네요. 이거 알타도.
와, 대박이다. 센스가.
와, 이거 그냥 그냥 쳐다보고 있어야 돼요. 아, 이게 뭔가요?
와,
와, 키퍼 나오면 애매해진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포커스 선수도.
지금 그라운드 어택 하고 있죠?
예, 와.
장재호 선수.
오, wisp들도.
저 wisp들은 또 전투에서 정말 필요하거든요. 섀도우한테 mana를 깎아주기 위해서.
그렇죠. 와.
아, Rejuvenation wisp에. 저것도 대박이네요 진짜. 키퍼만 뽑으면 된다 그거거든요 장재호 선수는.
와, 진짜. 어, 이제는 이거 수리하다가 돈이랑 나무가 돈 다 소모되면
돈 나무는 필요 없죠. 저 wisp만 사면 되니까 어떻게든.
어? 키퍼 못 나올 것 같은데요?
어, 키퍼 글쎄요.
이거 아슬아슬한데?
나올 텐데. 나오네요, 나오네요.
아, 예.
키퍼가 나오게 되면은 디몰이 또 도망가야 되죠. 아, 장재호 선수 wisp 안 죽을 정도로만 딱 돈 다 썼죠 딱.
어, 이거 다 썼죠?
와, 돈이 딱 이렇게 어어 어어 어?
아, 어, 이거 마지막, 마지막에 이거 어떻게 돼?
어, 마지막 한 방? 마지막 한 방.
아, 깨졌어요!
아, 아,
이게 뭔가요? 아.
드라마 쓰네요 드라마.
아, 이제 또 건너가서 또 문을 부시러. <laughs>
<laughs>
아, 미치겠네요.
일단 문을 다 깨질 것 같은 분위기고, 어, 이 트리를 어떻게 지킬 수 있느냐인데, 어, 여기 장재호 선수 일부러,
예.
A town is under siege.
아, 여기도 사거리 다, 다거든요. 지금 오른쪽 보시면은 트리 오른쪽에 뚫을 수 있죠 그림이.
아, 이쪽에, 이쪽에.
예. 장재호 선수도 제플린을 사고 싶은데 제플린 살 또 남겨놨어요 일부러. 키퍼 없으면서. 근데 그냥 뽑으면 안 되거든요. 이거 낚여요 제플린이. 어? 돈 어디서 썼죠 장재호 선수?
어? 돈 어디 갔나요?
어? 지금 이백십 원 있었는데 어디 갔죠?
아, 리빌 뿌려봤나봐요, 리빌.
아, 그렇죠. 오십 원이 어디 갔지만, 아, 글쎄요.
예, 리빌 뿌려봤나봐요.
이거 그럼 오른쪽으로
아, <laughs> 이거 참.
지금 뭐야 트리 하나 있는 거 알고 엘리 시킬 준비하고 있죠.
여기 내려서 여기 나무 하나만 뚫으면 되거든요, 하나만.
그쵸? 그, 아, 그러니까 이쪽에서 뚫네요 또.
예, 뚫고, 예, 건너가기만 하면 돼.
아, 대박.
와, 디몰 살아있는 게.
진짜. 와, 이, 이렇게 되네 이게. 트리 저거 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또. 와. 자, 데몬한테 때려달라고 일부러 나무에 붙어있는 거죠 지금은. 근데 안 때려주고 있죠 상대 그 포커 선수가. 어, 때려주죠.
어? 어?
그렇죠. 요거 노렸죠 요거. 어, 자, 강제 attack wisp 나와야죠. 다 나와야죠.
어, 이거 포커스 선수도 재고 있는 건데.
어?
아이고.
자,
예.
일부러 지금 데몬이 나무에 붙었던 게 이거거든요.
아, 일부러 나무 깨라고.
자, 지금 왼쪽에서, 예, 왼쪽에서 지금 폼 잡고 있죠.
아, 밑으로?
아, 그러니까 아래쪽 두르려고 했는데 이번엔 실수 안 하겠죠.
아래쪽으로?
그 데몬 헌터가 일부러 맞아, 맞아 때려달라고 지금 저러고 있는 건데.
예.
자, 위쪽에 나무까지 조금 뚫고 저 세 개. 아, 그렇죠. 아, 이번에는 좀 세 개 또 이게 자동으로 제 가까운 애한테 치게 돼 있거든요.
어? 아, 이게 또 뚫렸어요.
자, 그러면은 왼쪽 하는데 왼쪽은 조금 멀어 보이네요. 금강만 깨야 될 것 같고.
예, 이거 못 때려요, 얘는.
금강만 깨야 될 것 같은 분위기죠.
이러면은 포커스 선수가 고민을 해야 되는데,
아, 장재호 선수 또 안전하게 위에다가 원도 하나 지어놨어요.
혹시 엘리 당할 수도 있으니까.
예, 지금 이게 마마먹고 오크가 들어오면 사실 깨지는 거거든요, 이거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마마 먹고면 깨지는 거예요.
차라리 근데
아, 코드비스트 두 개 지금 먹고 째겠다. demolition 척하고 이번에. 와, 대박. 지금 이거 디몰인 줄 알아요.
그렇죠. 디몰인 줄 알고, 아이고, 먹고!
장재호 선수가. 아, 대박.
아이고! <laughs>
대박. 와, 진짜 웃긴다.
일로 오라는 거죠, 일로. 아오!
너무, 너무 알아.
아오! <laughs>
그, 지금 요즘에 분위기가 됐어요, 요즘에.
아우, 일로 오라고!
아,
아유.
어, 어, 아, 이거 그럼 놓고 온 다음에 demolition 다시 끌고 오겠죠.
아이고, 먹혔어요. 아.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어, 장재호 선수 지금 비스트 스크롤까지 팔고 뭔가 살라고 했는데, 아, 지금 비스트 스크롤 팔고 왔죠, 다.
이게 뭐, 아.
이렇게 되면 이제 힘싸움이 오크가 이기거든요. 이제 힘싸움도 이기고.
힘싸움은 이기고, 근데 또 장재호 선수가 돈을 팔백육십팔 원을 또 세이브를 해놨어요.
자, wisp 잡으러 일부러. 아, wisp 한 개 한 개가 너무 소중한.
와,
어, 마지막 wisp이에요, 마지막 wisp.
이게 마지막이에요. 정말 마지막.
대박. 이거 문에 지어야 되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못 지을 것 같거든요, 사실.
아, 진짜 미치겠네요. 아,
아, 포커스 선수의 창조적인 플레이 하나에 이거 이번엔 디몰 올 거라는 거를 아마 예상을 할 수 있는 게 코드비스트 시야가 보이죠, 곰탱이.
그렇죠.
예, 이건 디몰인 거 알 것 같고요.
예.
근데 어, 블레이드 마스터가 못 봤어요.
어, 아, 포커스 선수가, 예.
상금 못 봤어요. 뒤에.
이거, 이거, 위치가 웬만하면 알기가 어려운 나무 파먹기예요.
아, 그러니까 이거 왼쪽 가서
흔히 말하는,
그냥 골드마이만 끼면 되거든요, 사실.
그, 흔히 말하는 경악나일, 경악나엘.
그쵸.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어어어. 어, 어, 어이구, 놀래라, 불마. 아, 금강 사거리 다쳐, 저기. 이, 또 demon 붙어주, 주죠. 지금 나무 깨라고. 그럼 포커스 선수가 한 개씩 해주겠죠. 천천히. 천천히 해야죠. 그쵸.
예, 천천히.
아, 금강 깨지죠. 또 이사 가야죠, 이러면. 근데 wisp이
아, 이거 wisp 나오면 안 되거든요?
wisp, wisp, wisp.
아이고, wisp, 마지막 wisp 안녕.
예.
아,
경기 진짜 웃기겠네. 이, 저거 이제 또 코드 드랍 해가지고 곰탱이 먹히거든요.
네.
<laughs>
아, 이제 곧 있으면 소화가 다 되네요.
저, 아, 코드 드랍이 뭔가요, 게임에서.
Player's forces.
그냥 가네요, 그냥.
아, 이제 싸워도 이길 수 있다.
네, 이제는 포커스 선수가 확신이 있는 거죠. 이 정도면 이길 수 있다.
그쵸. 자, 이거 점사해가지고 잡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온 건데, 힐링 웨이브 있거든요.
어? 어?
hex도 있고.
뭐 무적 포션도 당연히 있긴 한데,
예. 어, 근데 데미지 따라, 어? 블레이드 마스터가 멍 때리다가, 어, 어, 이거 마지막 건물인 줄 알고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예, 그냥 차라리 예, 엘리시 예, 이거 때리고 때리고 곰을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하나 더 있어. 아, 근데, 아, 저 뭔가요? 드랍할 수 있는
아, 힐링 웨이브.
제플린 때문에 또.
아, 그러네요. 제플린이 또 있군요.
포커 선수 지금 이거 엘리 되는 줄 알고 온 거거든요.
음.
아, 리주 마나. 아까 마지막 마나였네요, 지금. 아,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리주.
아, 또 대형 마나 포션 먹고 힐링 웨이브.
아, 제플린이. 어, 제플린.
오, 오, 데몬 죽어! 데몬 헌터 전사.
오, 지지.
예, 지지 나오죠. 지지. 아, 경기 재밌었네요. 이렇게 해서
아, 장재 선수가 월요일 정말 잘 굴렸는데, 포커스 선수의 그 창조적인 플레이 하나에 그냥 가버렸네요.
네. 와, 엄효섭 선수. 예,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경기 역시 모자이 포커스 엄효섭 선수가 승리 차지하면서 경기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엄효섭 선수가 앞서 나.